히브리서 오 장을 읽었습니다. 자, 우리 어, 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은 육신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셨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이 안 믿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들은 안식으로 가야 되는데 못 갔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고 그 말씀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돌아왔어요. 왔어요. 그럼 끝까지 그 말씀을 순종하고 믿고 가야 되는데 오늘 교회에서 많은 사람이 돌아왔지만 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행하고 살아가냐 이거지. 따라가냐 이거지. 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걸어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 광야에서 쓰러진 사람같이 그렇게 중도에 다 쓰러질 수밖에 없는 자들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로운 안식의 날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들랑은 너희는 마음을 굳거나 완악하게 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믿고 따라서 순종해서 그래서 그 제 새로운 날을 새로운 날의 안식에 들어가도록 힘쓰라고 그랬어요. 그 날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써 오늘 우리는 어디에 이르냐? 구원에 이른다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새로운 날을, 새로운 안식을 우리 주셨고 그 안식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고 저 아, 영원한 안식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똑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것도 알고 부족한 것도 알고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자빠지기도 하지만 다시 일어나라 이거지. 다시 일어나. 다 우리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 그러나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고 가면 그 안식에 갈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반역하고 안 일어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한다고 하면 어떡하겠어요? 예? 하나님이 절대적인 사랑을 받아들였고 그 사랑을 의지하고 믿고 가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만 그 사랑을 버리는 자에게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어떤 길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오 장에서는 예수님은 자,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대제사장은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집니까? 대제사장은 천사가 아니에요. 대제사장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게 사람 가운데 택하셔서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을 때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래서 대제사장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꾸 자빠지니까 그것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 제사장이 제물을 드리는데, 우리가 속죄일을 만나거나 속죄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 내 죄를 무조건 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죄를 깨닫 알고 그 죄에 대한 고백이 있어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내 죄가 없이 그냥 우리는 몽땅 그래 내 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거예요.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잘못됐으니까 하나님 이 부분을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죄를 깨닫게 하고 내 죄 때문에 죽어가는 어린 양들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대제사장을 통하여 속죄 제사를 드리도록 하시는 이유가 됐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셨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습니다. 자, 대제사장은 누구예요? 사람 속에서 택해서 그래서 어, 날마다 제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이 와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자기가 넘어졌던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제사를 드림으로써 용서함을 받는 그러한 일을 하게 하는 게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누구냐면 그는 천사가 아니에요. 인간이에요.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 여기서 보니까 무식하고 미혹된 자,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세상에서 살 넘어지고 또 일어나고 넘어졌다 또 일어나 넘어졌다 또 일어나 밤낮 그런 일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 사람, 무식하고 미혹한, 이게 누구한테 한마디만 들으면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끌려서 세상에 가서 내 멋대로 막 살아오고, 이러한 사람들을 받아줄 수 있다 이거예요. 받아줄 수 있는 분이다 이거예요. 왜? 그분도 넘어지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니까 똑같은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똑같아 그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그러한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린 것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해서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대제사장도 뭐 언제나 뭐 깨끗하고 언제나 정결하고 언제나 거룩합니까? 우리 그래서 대제사장도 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고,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도 목사님이 뭐 목사님 천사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똑같은 사람이에요. 다 같이. 예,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목사님도 똑같이 생각하고, 우리가 행하는 것 목사님도 똑같이 행하고, 모든 일이 다 똑같아. 그러니까 목사님들 넘어져, 자빠지고 쓰러지고 그냥 그러다 일어났다 또, 또 넘어졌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그거 가지고 뭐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게 아니라 그도 하나님 앞에 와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속죄 제물을 드리고 있다 이거예요. 계속해서 드리고, 백성들을 위해서도 계속 드리고, 또 부족하면 또 회개하고 또 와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약하기 때문에 약한 자를 받아주고 함께 동정해서 같이 갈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지니라. 근데 이런 사명을 아무한테나 주느냐? 그건 아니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 그렇죠? 이와 같이 아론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아론이 뭐 완전한 자입니까? 그는 흠이 많은 사람이에요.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에 백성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백성들이 막 원망할 때 그들을 다독거리하고 그들을 안정시켜서 조금만 더 기다려라, 믿음을 가져라. 그래야 아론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아, 백성들이 말을 듣고는 야, 너 반지 귀걸이 다 가지고 와. 그리고서는 그거 가지고 금송아지 만들었, 지가 만들었잖아. 만들었. 근데 모세가 와가지고 왜 이렇게 했습니까? 아, 이거 빼가지고 던졌더니 뭐, 뭐, 뭐 금송아지가 나왔어요. 또 거짓말을 했어요. 이렇게 자기 변호하고 자기 변호. 그게 아론이에요. 그렇게 부족하고 모자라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여 세워주셨어요. 내가 약하잖아. 내 약한 백성들을 위해서 너는 기도하는 자가 돼. 응? 그리고 너 자신도 하나님 앞에 늘 드려. 이래서 하나님이 그를 택해가지고 약하고 부족하고 하나님이 아론 죽이려고 그랬어요. 근데 모세가 기도해가지고 아론이 죽을 목숨에서 살아났거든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를 선택해서 제사장을 삼아주셨다고 해요. 예, 그래서 그런 연약한 자이지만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 것은 연약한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목사님들이 다 완전해서 천사 같은 사람이라 세웠어요? 모자란 거 많아요. 부끄러운 거 많아요. 허물도 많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불러서 그를 세워주신 것은 그 성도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그들을 위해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이 또 잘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럴 때가 많다 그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는 그를 비방하고 약하고 막 그냥 욕하고 그럴 것이 아니, 대적할 것이 아니라 그가 다시 서기를 바라고 기도해주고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이 제 성도들과 목사님과의 관계, 이스라엘 민족과 대제사장. 근데 이 관계가 이스라엘 사람이 안 통하, 통하지 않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서로 대적하고 깨어지고 결국은 아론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같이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그렇죠? 예, 아론 제사장으로 삼았어요. 근데 이와 같이 또, 자, 오 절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 오직 말씀하시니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 하였은즉, 그러잖아요. 자, 예수님이 스스로 내가 제사장이 되겠다. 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어. 그러니까 너를 제사장으로 세웠어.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거예요. 보내시. 이게 하나님이 절대적인 사랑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거든요. 오셨는데 그분이 보니까 육체를 입고 오셨거든요. 육체를 입어. 우리와 똑같이 똑같은 육체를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에, 에, 육체로 오셔서 하나님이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영원한 제사장이 되라. 제사장이 되라. 제사장이 됐어요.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요? 백성들이 연약한 자를 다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 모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은 뭐 강합니까? 천사 같습니까? 아니다 그거예요. 예수님도 그렇다 그거예요. 예수님도 우리 몸과 똑같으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그러겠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뭐 좌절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어요. 그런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 우리 예수님도 연약해. 그러니까 육체에 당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생각하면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곡과 눈물과 부르짖는 이게 마음에 너무나도 큰 짐이 돼요. 언제부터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고 나와서 자기가 다 결정하고 난 다음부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서 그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고 결심한 그 순간부터 마음에 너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이 무거운 짐을 가지고 우리 주님 날마다 날마다 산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이런 곳에 가서 기도했어요. 어머, 어떤 답답할 때는 교회 성, 저기 제자들 앞에 그만 터놔요. 이 얘기를 하지만 제자들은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야. 예수님 마음을 누가 알 자가 있나요? 근데도 예수님 그 마음을, 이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럴 때마다 제자들에게 한마디씩 했지만 제자들은 그대 왜 그렇습니까? 물어보지도 않고 그 마음을 위로해 주지도 못하고 그 뜻이 무엇인지도 알려고도 안 하고 그러고서 그냥 머물러 그냥 말을 물어보지도 않고 하도 답답하니까 나중에 도마가 도대체 어디를 가려고 그럽니까? 하고 이게 말씀할 때에, 얘기할 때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어. 그래서 내가 이 길을 지금 가는 거야 하는 것을 얘기하신 거거든요. 제자들은 물어보지도 못했어요. 이렇게 우리 예수님의 소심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연약, 연약하시기 때문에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어요. 그것을 하나님은 들으셨다는 거예요. 들으셨어요. 그래도 이 길이 하나님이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그 소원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용납지를 않았어요. 너 그러면 어, 죽지 말고 내가 어, 뭐 왕을 세우겠다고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 길만이 내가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길이고 내가 백성들을 위해 대속하는 길이다. 예, 대제사장이면서도 인류 전체를 위해서 지금까지 송아지 드렸지만 이제 내 몸을 드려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오늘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이었어요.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은 너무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다 이거예요. 자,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이 되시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 하나님의 정하신 말씀에 대해 순종했어요. 죽을 것을 향하여 그 십자가를 향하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순종하더라 그거예요. 할렐루야. 이처럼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그런 거예요. 어? 내가 너에게 하나님께 순종한 것처럼 너희도 나를 내 말에 순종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가 되라. 그게 뭐예요? 믿음을 가지라 이거예요. 믿음을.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 칭하심을 받으셨습니다. 예, 순종하심으로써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가 되셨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대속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게 돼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됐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예. 예수가 아니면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살 수가 없다니까. 예. 예수님이 당신의 우리 인류를 위해 대신 제사를 양 가지고는 안 되겠. 그래서 당신이 드림으로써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렇게 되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 거예요. 우리가 대제사장의 속죄에 내가 동참해서 순종할 때에 나는 구원받을 수가 있다고 말해요. 자, 그러면 멜기세덱이 뭐, 누구냐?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에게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지 되었으면 너에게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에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내가 너에게 말할 것이 없다. 예, 살렘 왕이었다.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하나님의 택한 자였다 라고 하는 것만 기록되어 있을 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너에게 이걸 다 풀어줘도 너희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가 없다. 왜? 어린아이 같아서 너희들의 모습을 너무 애기 같아. 그래서 젖이나 먹고 있잖아 지금. 젖이나 먹어야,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 먹, 젖을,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니라. 예. 그래서 오늘 우리 믿음이 성장하고 성장할수록 하나님이 어때요? 더 깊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믿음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이 더 깊은 비밀을 깨닫게 만들어주는데, 밤낮 그냥 물가에서 처망처망처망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더 깊은 것을 줄 수가 없어요. 주면 오히려 뭐 아예 줘봐야 듣지도 않고 알아들을 수도 없고 행할 수 있는 능력조차도 없으니까 애기처럼만 그냥 항상 널 돌보고 있구나. 예? 기저귀 갈아주고 옷 입혀주고 세수시켜주고 목욕시키고 밤낮 그렇게만 해야 되겠네. 지금 그렇단 말이에요. 예? 어린아이가 돼서 내가 너희들에게 뭘 가르치겠냐 이거지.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예. 지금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없는 히브리 이 성도들에게 너희가 지금 핍박을 받으니까 어떻게 자꾸 떠나버리고, 아, 안 믿고, 그, 그리고 내 생각대로 걸어가고, 그 하나님의 더 깊은 것을 알려고도 안 하고 그러고 있지 않냐. 그러나 장성한 자, 장성한 자가 되라. 그래서 자기 능력을 깨닫고 자신을 분별하고 참 대제사장 되신 그 주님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 선악을 분별하들 하는 자들이 장성한 자가 좀 되라. 장성한 자가 되라. 조금 어렵다고 그냥 떠나지 말고 하나님 말씀 꽉 붙잡고 나를 위해서 대속해 주신 그분, 그분도 연약했어. 그래서 연약한 우리를 받아줘. 혹시 네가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다시 붙들어. 어, 그럼 너를 용납해 줄 거야 하면서 간절하게 부탁하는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똑같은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과 가난과 여러 가지 시련에 쪼들면서 이렇게 주의 일을 하고, 그래서 우리를 다 받아주고 이것을 우리를 구원해서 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은 당신이 당신의 몸을 제사로 드려서 우리를 속하는 것밖에 없구나. 그래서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데 순종함으로 걸어갔다 이거지. 오늘 우리도 예수 믿는 게 힘들다고, 아 정말 힘들어. 왜 새벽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왜 이렇게 주일은 빨리 와, 그냥 밤낮 모이라고 그랬었고 힘들어도 우리는 주님을 믿고 순종해야 돼요. 순종하고 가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가나안 땅에 이르는 거예요. 예, 중도에 다 쓰러지지 말고 가나안 땅에 이르러야 됩니다. 힘들다고 낙심하고 주저앉지 말고, 어렵다고 내 몸 피곤하다고 어쩌다고 그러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자. 끝까지 순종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어요. 오늘 우리도 끝까지 순종해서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아름답게 서서 칭찬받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